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. 갈비를 먹으러 갔는데 남자친구가 동생이 와도 되냐고 묻더군요. 제가 밥 사기로 했었고 상견례 때도 시누이를 못 봐서 흔쾌히 오라고 했어요. 근데 혼자 온 게 아니라 친구들 끌고 왔더군요. 그것도 두 명이나. 저희한테 인사하고 먹기 시작하더군요. 이왕 이렇게 된 거 좋게 생각하자 했어요. 원래 고기가 부족하면 더 시켜도 되냐고 묻는 게 정상 아닌가요? 고기 오 인분 자기들 마음대로 시키네요. 남자친구가 한마디 할 줄 알았는데 가만히 있더군요. 계산하고 나오는데 적어도 잘 먹었다 고맙다 할 줄 알았어요. 친구들도 인사 안 하고. 근데 남자친구가 애들 가자마자 바로 미안하다고 하네요. 친구들 데려올지 몰랐고 이왕 온 애들한테 뭐라고 하기가 그랬다고 말해줘서 좀 풀리긴 했어요. 아니면 고등학생 애들한테 제가 너무 치사한 건가요? 일 인분에 일만 이천 원 갈비였는데 십사 인분을 먹었네요.